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잡지를 보다가 좋은 글이 있어서 읽어드릴게요. 사진을 보자마자 아, 내가 갔다 온 곳이네 하는 분도 계실 텐데 저처럼 여기가 어디야? 궁금한 분 잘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제목은 월미도에 거대한 고래가 나타났다. 수도권 첫 해양 문화시설 국립인천해양박물관. 네, 국립인천해양박물관으로 떠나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인천 중구 월미도에 수도권 최초의 국립해양문화시설인 국립인천해양박물관이 개관했다. 이천십이 년 부산에 문을 연 국립해양박물관에 이은 국내 두 번째 해양 전문 국립박물관이다. 박물관은 인천 앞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월미도 간문 매립지 이만 오천팔백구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사 층, 연면적 만 칠천삼백십팔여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됐다. 박물관은 교류의 바다, 연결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선사시대부터 현재까지 이어진 우리나라 해양 교류의 역사와 해운, 항만의 발전, 삶의 터전으로서 바다와 관련한 문화예술을 전시한다. 주요 시설로는 어린이 박물관과 디지털 실감 영상관, 해양교류 사실, 해양, 해운 항만실, 해양 문화실, 도서 자료실 등이 있다. 박물관이 문을 열면서 이제 인천에서도 우리나라 해양 역사와 관련 유물을 가까이서 보고 배우며 체험할 수 있게 됐다. 박물관은 연간 백십만 명의 관람객이 방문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어린이들이 다양한 놀이, 체험을 할 수 있는 어린이 박물관은 벌써부터 예약 경쟁이 치열하다. 실제로 어떤 유물과 전시 관람, 체험이 가능한지 일월 삼일 직접 박물관을 찾았다. 박물관은 월미도의 명소인 월미 테마파크 앞에 자리 잡고 있다. 바다의 물결을 형상화한 유려한 곡선이 돋보이는 건물이었다. 멀리 인천대교와 인천 앞바다를 배경으로 서 있는 건물은 반대로 바다 쪽에서 바라보면 커다란 한 마리의 고래를 닮았다. 세상에서 가장 큰 고래 속으로 들어가 본격적인 관람을 시작했다. 사 층 규모 박물관에는 상설 전시실과 기획 전시실, 디지털 실감 영상실 등이 있다.
일 층은 어린이 박물관으로 꾸며 교감형 디지털 콘텐츠를 활용해 다양한 항해술과 해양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했다. 이, 삼 층에는 해양 교류사실, 해운 항만실, 해양 문화실 등 세 개의 상설 전시실과 기획 전시실이 있다. 바다는 예로부터 수많은 사람과 물자, 종교와 사상, 그리고 문화가 오간 교류의 장이었다. 특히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지리적 특성으로 해양 바-, 활동이 활발했고 바다를 통해 세계관을 확장해 나갔다. 해양 교류 사실에서는 선사시대부터 현재까지 한반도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해양 교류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다. 신석기 시대 한일 교류의 역사를 보여주는 흑요석 박편부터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배, 즉 팔천 년 전 제작으로 추정하는 오래된 배인 창녕 비봉리 배, 반구대 암각화에 남아있는 배를 타고 고래 잡는 사냥 모습을 볼 수 있다. 백제시대 중국으로 가는 사신들이 배를 탔던 나루터인 능허대를 그린 실경 산수화, 인천 앞바다에서 발견된 영흥도선도 눈길을 사로잡는다. 이 배는 통일신라시대 우리나라 연안은 물론 중국과의 교류를 위해 운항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이 밖에 조선시대 사신들의 활동을 기록한 서적과 개항기 서양에서 들어온 가방, 모자, 카메라 등의 문물과 일제강점기 때 수탈당한 소금과 수산물 등도 실감나게 전시돼 있다. 해운 항만실에서는 우리나라의 항만과 해운 물류의 발전상을 볼 수 있다. 특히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컨테이너 터미널과 항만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코너가 인상적이다. 화면을 설치, 화면을 터치해 선박을 움직이고 항만을 운영하는 인터랙티브 체험이 가능하다. 사물 인터넷을 통해 컨테이너를 움직이고 드론으로 물류를 운송하는 최첨단 항만 체험도 기다린다. 해양문화실은 바다가 우리 역사와 문화, 삶 속에 어떻게 존재하는지 보여주는 공간이다. 해양신앙과 어로 생활에 필요한 도구 등을 볼 수 있다. 기획전시실에선 개관을 기념해 유물 기증자들을 위한 기증 특별전 순항이 한창이다.
한국인 최초로 국적선을 타고 세계 일주한 배순태 선장이 기증한 동해호 개항 태극기 등 오십 인의 기증자료 백육십여 건도 찬찬히 관람하길 권한다. 아무래도 가장 붐비는 곳은 어린이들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어린이 박물관이다. 꼬마 항해사의 바다 모허, 바다 보험을 주제로 해양 문화를 다각도로 체험하고 즐기며 배울 수 있도록 구성했다. 항해사가 돼 돛단배를 만들고 돛단배를 타고 넓은 바다로 나가 바람, 태양, 구름, 파도, 별을 활용한 다양한 항해술을 수행하고 이를 통해 용감한 꼬마 항해사가 탄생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다. 어린이 박물관은 초등학생까지 사전 예약 후 이용 가능하다. 예약은 국립인천해양박물관 누리집에서 할 수 있다. 생생한 영상과 스토리가 있는 디지털 실감 영상실 두 곳도 인기다. 일 층 어린이 박물관 옆에 있는 실감 영상실 일에선 사백 년 전 바닷길 사행을 떠났던 조선 사신단의 여정을 그린 항해 조천도를 몰입감 있게 구현한 영상이 펼쳐진다. 누구나 사신단의 일원이 된 것처럼 명나라로 가는 험난한 바닷길과 희로애락을 실감나게 느낄 수 있다. 이 층 실감영상실 이에선 제물포 개항과 인천항 관문 이야기를 영상으로 생생하게 즐겨볼 것. 전시실을 오가며 바다를 실컷 볼 수 있는 것도 이곳의 장점이다. 특히 도서 자료실에선 오션 뷰를, 오셔, 오션 뷰를 즐기며 해양을 주제로 한 다양한 책을 읽을 수 있다. 박물관 앞 등대길은 인천 앞바다를 가까이서 즐길 수 있는 곳이다. 네, 이상입니다. 이 글은 공감이라는 잡지의 강정미 기자가 썼습니다. 네, 꼭 한번 가보고 싶어지네요. 그렇죠? 항해사를 꿈꾸는 어린이들 가면 더 좋을 것 같고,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 시원한 바다를 보면서 멋진 감상들 하시고 멋진 훌륭한 자료들도 보면은 좋겠죠? 네, 개관한 지가 좀 됐으니까 이미 다녀오신 분도 많으실 테고 저처럼 안 가보신 분들 꼭 한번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좋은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